레제 호감 장면 탑 파이브. 일단 첫 번째로 상어마인이 막 양아치 같은 녀석이 나와가지고 계속 체인소맨 사마! 체인소맨 사마! 계속 이러는데 옆에서 막 시끄럽고 깝치는 것 같고 별로였는데, 아, 후반에 가면 갈수록 진짜 개호감캐. 어, 옆에서 뭔, 뭔 일 있으면 도와주고 목줄까지 차가지고 살려주고. 어. 두 번째, 코베니 살려주세요. 코베니가 아, 영화를 전투신 몰입해서 딱 보는데 갑자기 코베니 나가지고 다스케테 구라사이 다스케테 구라사이 막 이러는데 <laughs> 진짜 개웃겨가지고 너무 호감이었어. 아, 작가 피셜 최애캐예요? 세 번째, 수영장. 수영장은 뭐 말 안 해도 <laughs> 음, 음, 음. 좋았죠? 사. 레제 눈빛. 포스터든 어디든 처음 보는 역해가 나오는데, 아니 헤어스타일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헤어스타일인 거야. 이 헤어스타일이 약간 그 중이병 걸린 듯이 그 찐따머리 스타일, 어, 머리가 세 가닥 있는 것 같이 인중을 밑으로 이제 문어다리 나온 거 마냥 되게 별로인 거 몬이다. 아, 그래서 이번 역해 진짜 별로구나 싶었는데, 야, 영화 계속 보면서 그 사이로 눈빛 보이는 게 막 그 여우가 홀리듯이 매혹하듯이 계속 이제 눈빛이 살짝살짝 보이는 게, 와, 완전 빠져들었습니다. 어, 근데 아, 가버리셔가지고. 다섯 번째는 역시 밤.